예배를 준비하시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구십구 장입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마라의 쓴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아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욥기 사십 장에서 보겠습니다. 욥기 사십 장 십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팔백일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너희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욥의 교만을 꾸짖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욥기 사십 장에 들어서면서 하나님께서 욥에게 지금까지 하셨던 말씀들에 대하여 반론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트집 잡는 자라고 또는 하나님을 탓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트집 잡는 자라는 말은 지금까지 욥이 친구들의 변론에 대해서 이 한 가지 한 가지 다 반박했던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내리신 결론이었습니다. 또 욥 자신이 고난과 환난을 당하고 있는 모든 책임에 대해서 하나님께 전가하고자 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탓하는 자라고 말씀했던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욥을 향하여 전능자와 다투겠느냐라고까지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욥의 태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의 손으로 입을 가리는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스스로 무지함을 깨닫고 이전에 하나님에 대하여 경솔하게 말했던 부분들의, 부분들을 뉘우치고 부끄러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욥에게 내가 물을 것이 있으니 너는 내게 대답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많은 것들을 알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했던 교만에 대하여 책망하시기 시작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욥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지니라. 욥이 하나님과 같은 일을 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에 합당한 영광과 존귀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크 트웨인이라는 사람이 쓴 왕자와 거지라는 동화를 여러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어느 날 왕자가 암행을 나갔는데 자기하고 똑같이 생긴 거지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마치 쌍둥이와 같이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서로 왕자와 거지 역할을 바꾸기로 합니다. 그래서 거지는 왕자 노릇을 하기 위해서 왕궁으로 들어갔고 왕자는 거지 노릇을 하기 위해서 거지 소굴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왕자는 거지 소굴에서도 여전히 왕자처럼 말하고 행동했고 거지는 왕궁에서도 거지처럼 행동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거지에게서 왕자의 자리에 합당한 위엄과 존귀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좋은 옷을 입었고 왕자의 옷을 입었고 왕자에 합당한 토장 옥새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옥새를 가져다가 호들을 깨먹는 웃지 못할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라는 거지요. 욥이 아무리 하나님처럼 말하고 하나님처럼 행동한다고 할지라도 오히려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지혜 있다라고 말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일까요? 그에 합당한 위엄과 존귀로 단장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위엄과 존귀로 단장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지요. 하나님과 같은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영화와 영광과 영화를 입어야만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만 있는 명예와 존귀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만왕의 왕으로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절대적인 주권을 상징하고 있는데 이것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영광과 영화를 옷 입어야만 한다는 거지요. 하지만 욥이 그럴 수 있습니까? 전혀 그럴 수는 없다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전혀 불가능한 것을 욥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욥 스스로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느끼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짓밟을지니라. 하나님께서 욥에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요? 욥이 하나님의 공의와 다스리심에 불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친구들과의 변론의 과정에서 자신은 아무 잘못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왜 이런 고난과 환난을 허락하시는지 모르겠다라고 하면서 모든 책임을 하나님께 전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 공의로우심에 불만을 제기했던 거지요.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욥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인과응보적인 공의를 한번 행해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교만한 자들을 일일이 하나하나 다 찾아내어서 그에 합당한 처벌을 한번 내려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가능할, 가능한 일일까요? 설사 우리에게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모든 사람에게 공평한 기준을 가지고 공평한 저울추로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우리말에 팔은 안으로 굽는다라는 말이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공의를 통해서 모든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겸손한 자를 높일 수 있지만 욥은 그리고 우리는 전혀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사람은요, 자신의 잘못에 대하여는 동기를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원래 이렇게 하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었어. 그런데 일을 진행하다 보니까 의도치 않게 이런 일까지 벌어진 거야. 이렇게 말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상대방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결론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저런 결과가 나온 것을 보니까 저 사람 원래부터 의도가 악했더라고. 저 사람 원래부터 심성이 악한 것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지요. 여러분, 이것이 사람입니다. 대부분의 사람, 많은 사람들은 이 기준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떨까요? 사람의 마음까지도 꿰뚫어보고 계시기 때문에 모든 형편과 사정을 정확하게 알고 깨닫고 계신다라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욥에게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하면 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 욥이 하나님의 공의를 정말 공평하게 실천할 수만 있다면 자기 자신을 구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욥을 구원자로 인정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행할 수 있는 가능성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전혀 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은 누구나가 자신부터 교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욥 안에 있던 교만이 우리 자신에게도 있음을 깨닫고 날마다 겸손으로 무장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의 교만을 깨닫게 하시고 겸손으로 무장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축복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치료와 회복의 시간이 빨라질 수 있게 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교만하더라고 말씀하셨던 그 모습을 기억합니다. 내가 한번 공의를 공평하게 정의롭게 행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교만이 있었기 때문에 전혀 그렇게 할 수 없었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욥에게 있었던 그 교만이 우리에게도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으로 무장하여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는 귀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겸손하여 기도의 무릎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만 높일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기도하기는 우리 환우들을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환경과 또한 여건으로 인하여 하나님 노환으로 인하여 질병과 사고로 인하여 하나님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지나가는 우리 성도를 기억하여 주시되 하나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께서 치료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치유하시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연약한 육신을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하며 찬양하는 날들이 속히 다가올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